감고 말야 후딱 맞춰 놀자. 넌 나 이제 시작이야. 너 발끝만 보죠. 눈물이 자꾸만 차올라.
빠져버린 당신에게 빠져버린 나는요 나의
나의 잘못했던 일과 너의 따뜻한 마음만 더. Oh hey yeah. Oh, oh. 울고 있는 나의 모습, 바보 같은 나의 모습, 환하게 비추는 태양이 싫어, 태양이 싫어. 누군가 날 알아보면 왜 우냐고 물어보면 대답을 해줄 수가 없는 게 너무 싫었어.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아무리 달려봐도 태양은 계속 내 위에 있고 너를 너무 잊고 싶었어. 아무리 애를 써도 아무리 애를 써도 넌 내 안에 있어. 아직도 너의 그 미소, 나를 만졌던 그 두 손 그리워하는 게 너무 싫었어, 너무 싫었어. 많은 사람들 속에서 웃고 얘기를 나누면서 잊어보려 했지만 또다시 눈물이 흘렀어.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아무리 달려봐도 하! 태양은 계속 내 위에 있고 너를 너무 잊고 싶었어. 아무리 애를 써도 아무리 애를 써도 넌 내 안에 있어. 모두 다 내가 잊은 줄 알아. 하지만 난 미칠 것 같아. 너무 잊고 싶은데 지우고 싶은데 그게 안 돼. Yeah. 피하고 싶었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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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잊고 싶었어. No, oh, oh, 내 안에 있었던 너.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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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애를 써도 써도 넌 내 안에 있어. Yo. 아하. What up? 아, 너무 깊이 박혀 뺄 수 없는 가시같이 너무도 깊이 다쳐 날 수 없는 상처같이 너라는 사람 도무지 지워지질 않지. 헤어져도 같이 사랑 느껴같이 눈물로 너를 다 그래 지워버릴 수만 있다면야. 맵시 울어 내 눈물이 강을 잃어 그 정도로 많이 울어서라도 너를 잊고 제대로 살고 싶어. 제대로 살고 싶어. I forget you, girl.
손 한번 들고 놀아볼 준비 됐습니까? 1, 2, 3, go! Bounce! Okay, put your hands in the air! Ha! I'm representing Holy Triumph! Ha! The special shout out to J-Wix! Hello, I'm back to stage. 나갈까 말까 고민 그만하고 이 근처 있는 애들 불러 모아 놀자 있는 척 완전 이쁜 척 하는 것들 거울 한번 보여주고 무시해버려. 이쁘얀 연기 구분이 안 될 만큼 엄청난 이곳 열기 마치 예천이 월드컵 때보다 제대로 미쳤지. 후 그래 쩔어. 그래 오늘은 신나게 놀아보. 아 잠깐만 다 걸렸어 거기 너 단발머리에 쌍꺼풀 없고 검은색 원피스를 입은 여자네. 동공에 빈틈없이 꽉꽉 들어왔어. 내 심장은 for love 제대로 꽂혔어. 너를 본 순간 정신줄 차버린 사랑은 쟁취라고 했어. 내가 뺏어봐야겠어. 아까 마신 거 한 번만 가볼게요. 갑시다. Say amazing, amazing. Okay, AMAZING what? 한 번 더 amazing. 오른쪽 amazing. 오케이, 전체 AMAZING what? 남창에 온 듯한 이 클럽 안에 그녀의 눈빛이 점점 흘러가네. 나 그녀에게 가고팠어. 박진감보다 빠르게 사람들 속에서 헤엄쳐가네. 그녀의 눈빛이 길을 밝혀 순간 흠칫 놀라며 담배를 막 펴. 푹푹 찌는 듯한 이곳 때문인지 흐르는 땀을 주체할 수 없어. 내 몸은 마치 성화처럼 문이 닫을 때까지 꺼지지 않는 걸 알지. 너는 내게 점점 다가오는데 내 시선을 멍 때린 것처럼 너만 보는데 야 진짜 눈앞까지 왔어. 근데 지나쳐가는 그녀 향기 따라 나는 뒤를 돌아봤더니 상황이 지나쳐. 오야 뭔지 알아? 앵두 같은 입술을 훔쳐먹는 게 맘도 amazing Amazing! 오케이, AMAZING 다 같이 한 번 더. Amazing! Amazing! 오케이, AMAZING what? 에이, 속았네 속았어. 기분 잡쳤다 나가서 술이나 한잔하자. 기분아 또 왔어. 저번에 먹었던 오뎅탕 맛 좋은데 간은 딱 좋은데 양이 좀 별로네. 1인분에 3인분 같이 좀 줘요. 잠깐 화장실 좀 가려고 일어나 순간 내 앞에 있는 pretty girl. 와, 이럴 때 광고 한 장면 생각나지 않아요? 급한 이모 매물 좀 빼고 왔어. 상황 좀 지켜보자. 또 낚이면 안 되잖아. 혼자 왔네. 내가 달래주러 갈래. 라리다리 곧 노래를 부르며 한 발짝 다가가 조심스레 말해. 혼자 술잔 기울이는 모습 작게 보여. 까만 밥을 아주 삼아 한잔하죠 하는 순간 나는 믿기 싫었어.
이모 여기 얼마예요?
Amazing! Amazing! 한 번 더. AMAZING. 더 크게 Amazing! 마지막 Amazing! 오케이, AMAZING. Peace baby!
이 비더스타가 정말 그 전군에서 가장 재능 있는 장병 한 명을 선발하는 그런 정말 그 놀라운 오디션이긴 합니다만은 매 부대마다 느끼는 것이요. 예, 어느 특정 장병만을 선발하는 것이 좀 무리가 아닌가 할 정도로 너무 재능 있는 장병들이 많고요. 오늘 무대에 서신 장병들 모두가 다 뭐 본선에 진출해도 무리가 없을 정도로 다 실력들이 있으신데요. 혹시 아쉬움이 있다면 9월 초쯤에 이제 각 군별로 최종 예선을 한 번 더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좀 아쉬움이 있는 장병들은 그때 한 번 더 도전해 보시기 바라고요. 양준성 일병의 지휘에 이렇게 전 부대원이 다 같이 <laughs> 호응한다는 게 참 놀라웠습니다. 그만큼 부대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서요. 오늘 마음껏 무대를 즐기시는 장병 여러분이나 또 객석에 있는 장병 모두 참 멋진 군인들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잘 봤습니다.
네, 박효신 상병의 심사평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그 육군 39사단에서 비 더 스타 하고 있는데요. 제가 늘 하는 얘기지만 우리 장병 여러분들 실력이 참 정말 엄청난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본선에도 참 너무나 잘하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 39사단도 그런 재능이 있는 분들이 참 많아서 기분이 좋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좀 아쉽게 떨어지고 또 탈락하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좀 아쉽더라도 못해서 떨어진 게 아니고요. 정말 미묘한 차이니까요. 네, 좋은 추억으로 좀 남기시고 좋은 기억으로, 예, 오늘 이런 무대 준비하는 것도 사실 쉽지 않잖아요. 우리 그 또 업무하면서 또 이렇게 시간 내서 준비한 건데 좋은 기억으로 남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에 그 양준성 일병은 제가 좀 되게 고민이 되는데 일병 양지훈도 너무 잘했거든요. 색깔이 너무 다르게 잘해서. 네, 근데 랩은 진짜 놀랐어요. 제가 비 더 스타 지금 꽤 오래 하고 있는데 여기에 그 에픽하이의 미쓰라진도 있었고요. 물론 비 더 스타 시작하기 전에 다이나믹 듀오 형들도 있었는데 아마 그분들이 들었으면 정말 너무나 좋아하지 않았을까라는 그 감정을 느꼈어요. 그래서 예, 정말 예, 저도 어느 순간에 막 이렇게 좀 어메이징하게 좀 빠졌는데 예, 정말 본인이 직접 만드신 노래죠. 예, 아 진짜 너무 잘 봤습니다. 네, 모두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가은 씨의 심사평 들어보겠습니다.
네, 뭐 앞에서 너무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 저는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매번 느끼는 거지만 정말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 무대는 정말 6분 모두 더 우열을 가리기 힘든 그런 무대였습니다. 여러분들 준비하신 만큼 너무 고생하셨고요. 아쉽게 탈락하신 분들은 또 예선의 기회가 있으니까 또 다시 한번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잘 봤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다음 강창모 일병의 심사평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병 강창모입니다. 반갑습니다. 육군 39사단 비 더 스타 사실 첫 번째 팀부터 지금까지 심사위원석에 앉아있지만 정말 넋을 잃고 정말 즐겼던 것 같아요. 누가 누가 잘했다기보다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정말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가 아니었나 싶고요. 사실 진짜 뭐 앞에서 다들 좋은 말씀 해주셨지만 누가 본선에 올라도 정말 손색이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나 실력이 놀랄 만큼 뛰어나세요. 그래서 혹시나 떨어지시더라도 정말 속상해하지 마시고 또 한 번의 기회가 있다고 하니까 꼭 다시 실력을 닦으셔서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무튼 너무너무나 잘 봤고요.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군악대장 오희진 대위의 심사평 들어보겠습니다.
예, 군악대장입니다. 네, 심사평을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너무 놀랬던 게 이렇게 우리 사단에 끼 많은 병사들이 많은 줄 몰랐고 이들이 군악대를 안 오고 어디에 꽁꽁 숨어가지고 있었는지 욕심 같아서는 모두 보직 변경을 해서 군악대로 복무시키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먼저 양지훈 일병은 노래하고 춤하고 모두 보통 보면은 둘 중에 하나는 약한데 두 개를 다 소화하고 있다는 점에서 정말 제대해도 멋진 가수가 될 것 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양준성 일병은 일단 뭐 앞서 말한 심사평처럼 랩도 물론 좋았지만 저는 열정이 굉장히 와 닿았습니다. 이 노래를 만들기까지 본인이 얼마나 고민을 했고 많은 생각을 했는지 느낄 수 있었던 멋진 무대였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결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1번 한 표 차로 1번 양지은 일병이 오늘 최종 승자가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두 분 다.
두 분 다.
이야. 네, 오늘 양지은 일병과 양준성 일병이 둘 다 본선 진출하게 되었습니다.